복지는 가난함을 입증해야 받는 수혜가 아니라 인간으로서 누려야 할 기본적인 권리입니다. 민주노동당은 무상급식에 이어서 민간보험에 기대지 않고 건강보험 하나로 병원비 해결하겠습니다. 연간 본인 부담금을 백만 원 이하로 낮추겠습니다. 국민건강보험법, 의료법, 의료급여법을 개정하고 민영의료보험법을 제정해서 건강보험 보장성을 획기적으로 강화하고 의료 시스템을 개혁하겠습니다. 건강보험 재정에 대한 국고보조 비율을 늘리고 보험료의 소득비례 누진율 적용으로 필요한 재원도 확보하겠습니다. 민주노동당은 이미 건강보험 하나로 무상의료 실현 백만인 서명운동에 돌입했습니다. 국민의 지지와 힘으로 건강보험의 보장성을 높이겠습니다. 아이는 책임지고 국가가 키우겠다던 정부 여당이 정작 영유아 필수 예방접종 비용 지원 예산은 올해 이백이억 원에서 내년 오십팔억 원을 삭감했습니다. 민주노동당은 이를 되찾아오는 것은 물론 모든 영유아가 접종해야 하는 스물두 번의 예방접종에 비용의 구십 퍼센트를 지원하도록 육백칠십오억 원의 예산을 확보하겠습니다. 자라나는 아이들의 최소한의 건강부터 책임지겠습니다. 증세 없는 복지 확대는 거짓입니다. 모든 당이 복지를 늘리겠다고 하지만 증세에 대해서는 누구도 책임있게 말하지 않습니다. 민주노동당은 이미 소득세와 법인세의 감세 철회 및 최고 구간 신설을 통한 증세 법안을 제출했습니다. 이번 정기국회에서 반드시 통과시키겠습니다.